자, 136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ABC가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하는 양수 A의 값. 자, 보자. 일단 양수 A란 말이 왜 있냐면, 이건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가면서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, A에 관한 뭐가 만들어진다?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든가, 혹은 또 뭐가 만들어지냐면 A에 관한 뭐 부등식이 만들어진다든가, 이런 식으로 뭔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열리는 거야. 그냥 A 값이 여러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주는 걸 거라는 거야. 근데 얘는 부등식이 나올 그런 문제일 수도 있어. 왜냐하면 삼각형의 결정 조건, 가장 긴 변을 제외한 다른 두 변의 길이가 가장 긴 변보다 커야 된다. 그러니까 부등식도 나올 수가 있고, 혹은 식을 통해서 2차 방정식도 나올 수 있는 거야. 이런 것도 추측하는 그런 습관을 좀 길러 놓읍시다. 자, 세 점이 있는 거야. A, B, C. 자, 선생님 바로 해버릴게. 자, 직선 위에 A, B 두 점이 있는데 지금 이미 하나의 선분이 만들어졌죠. 삼각형이라 하면 세 개의 변으로 둘러싸인 어떻게 평면 도형이거든. 그럼 세 개의 변이 나와야 되는데 두 점으로 일단은 무조건 점을 두 개 찍으면 하나의 변은 나온단 말이야. 근데 여기에서 어떻게 두 개의 변이 파생되지 않아야 돼. 만약에 C점이 여기 있다 치면은 A에서 C까지, B에서 C까지 그어버리면 두 개의 선분이 나와서 삼각형이 만들어진다고. 그럼 C라는 점이 만약에 AB를 이은 이 선분을 연장한 직선상에 존재한다면 이런 식으로 존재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ABC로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겠지. 이해 갔습니까 지금 친구들? 그럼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한단 말이 무슨 말이냐면, 이건 결국에 세 점이 하나의 직선상에 이렇게 놓여 있다라는 걸 우리한테 던져주고 있는 거야. 이해 갔죠? 그럼 이제 구하자. 앞 문제랑 똑같잖아. 그럼 선분 AB의 뭐랑 기울기랑 선분 BC 아까 BC의 기울기랑 같아야 될까? 물론 AC로 해도 상관이 없겠지. 자, AB 기울기 구하자. 자, X의 변화량 A 빼기 4 빼기 0분의 Y의 변화량 0 빼기 마이너스 3은 BC로 할 거야. BC 얘와 얘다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? 6 빼기 A 빼기 4분의 그 다음에 A 빼기 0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얘는 A 빼기 4분의 3은 자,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? 자, 6 계산은 하고 할까? 6 빼기 A 플러스 4 되겠죠? 그럼 10 마이너스 A분의 A 요렇게 되겠네. 자, 끝났네. 자, 친구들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되는 거 알지? 곱했는 게 같다라고 하면 되는 거야. 그럼 3배에 10 마이너스 A는 A배에 A 빼기 4 되겠죠? 30 마이너스 3A는 A제곱 마이너스 4A 될 거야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0은 0 되겠죠? 자, 2차 방정식 나오네. A 마이너스 6, A 플러스 5는 얼마 됩니까? 0 됩니까? 자, therefore A는 얼마 됩니까? 6이거나 or A는 뭐가 되죠? 마이너스 5가 될 거야. 자, 근데 여기서 양수 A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, 자, 필터링 하면 결국 A는 6이 될 수밖에 없겠죠. 자, because of A는 뭐기 때문에? 어이구, 양수이기 때문에. 자, 답 나왔죠? 몇 번? 4번이 답이 되겠네요.